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남부연맹 훈육지도자 김영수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곳은 제가 일하는 지청군 청소년 수련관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이야기할 것은 등유 랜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등유 랜턴은 콜맨 육삼구 C, 그 다음에 브리틀리 랜턴이 되겠습니다. 두 랜턴 다 오백 씨피 랜턴이고, 씨피는 candle power, 즉 촉광의 약자입니다. 육삼구 C는 제원상 오백 씨피인데, 오백 씨피란 말은 초 오백 개의 불꽃과 같은 눈부심의 밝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옆에 브라이틀리 랜턴도 역시 오백 씨피급 랜턴입니다. 맨틀을 묶기 전에 맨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맨틀은 열을 받으면 빛을 내는 물질이 안에 들어있는데, 이 상태로 빛을 내는 것이 아니고 초기에 한번 불에 타야 됩니다. 그리고 불에 타기 전에 불에 막 라이터로 이 맨틀이 탔을 경우가 가장 약하고, 불이 닿았을 때 어느 정도 석화돼서 좀 튼튼하지만 손으로 만지면 부서질 정도의 그 견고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랜턴이 흔들리거나 넘어지거나 하면 바로 맨틀도 깨집니다. 그래서 야영을 갈 때 맨틀을 두세 개 정도 여유 맨틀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단하게 콜맨 육삼구 C 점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랜턴은 콜맨 육삼구 C이고 밸브, 연료마개, 구 연료마개가 꽉 잠겼네요. 펌핑구 등이 있습니다. 랜턴을 반드시 켜기 전에 연료마개를 한번 열어줘야 됩니다. 연료마개를 열어주고 밸브 휠을 오픈 상태로 놔둡니다. 이러면 연료통 안에 연료를 기체화, 기화시키는 기화기, 즉 콜맨 generator 안에 남아있는 이전 점화 때 남아있던 연료가 아래로 내려갑니다. generator 안에 연료가 남아있는 경우 예열 과정에 불꽃이 갑자기 일어나거나 의도치 않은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반드시 연료마개를 열고 밸브 휠을 열어줍니다. 이 정도면 됐고요. 지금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연료마개를 열었다 닫았기 때문에 연료통 안에는 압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밸브 휠을 잠그겠습니다. 열었다가 잠근 이유 중에 하나는 generator 안에 남아있는 연료를 연료통 밑으로 내려보내기 위한 것도 있지만, 사실은 이 랜턴의 경우 열었다 닫으면 generator 안에 연료를 분사시켜주는 노즐을 바늘이 한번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즉 청소, 클리닝이 된 작업도 의미합니다.
그리고 콜맨 랜턴의 또 다른 랜턴과 특이사항이 요 펌핑구에 open, close라는 문구가 있고 가운데 구멍이 있습니다. Close 상태는 펌핑을 하거나 펌핑을 하거나 하지 않거나 이 연료통 안에 압력이 들어가지도 않고 나오지도 않습니다. 즉 펌핑을 하기 위해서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즉 오픈 방향으로 두세 바퀴 돌린 후에 엄지손가락으로 구멍을 막고 펌핑을 하면 됩니다. 아직 불이 안 붙은 상태니까 압력을 빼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예열을 해야 되는데, 예열을 하는 이유는 모든 랜턴이나 스토브, 버너는 액체 상태의 연료가 타지 않습니다. 액체 상태의 연료가 타면 빨간 불꽃이 일어나면 냄새가 심하게 나고 완전 연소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랜턴이나 버너는 펌핑을 통해서 생긴 압력으로 압력이 연료를 위로 밀어주고, 요 밀어준 부분에 가운데 기둥에 연료가 지나가면서 열을 받아 그 연료가 기체화됩니다. 기체화된 것이 공기흡입구에 있는 공기흡입구로 통해 들어온 공기와 혼합되어 맨틀 안에서 연소되는 원리입니다. 버너도 마찬가지고요. 랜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휘발유 랜턴은 워낙 예열이 빨리 되기 때문에 예열 과정을 특별히 거치지 않고 있고, 가스 랜턴은 이미 기체화되어 있기 때문에 예열을 하지 않습니다만, 종유 랜턴은 반드시 예열을 해야 됩니다. 예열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열에 사용되는 연료는 에탄올이 되겠습니다. 약국에서 파는 에탄올은 팔십오 퍼센트 밖에 때문에 팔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예열 과정이 부족하고, 어, 인터넷 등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에탄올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즉 인터넷에서 무수 알코올을 검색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약국에서 파는 팔십오 퍼센트짜리 알코올도 한, 한 번 더 예열을 과정을 더 거치면 사용할 수는 있으나 굉장히 불편합니다. 자, 알코올 컵에 알코올을 넣겠습니다. 알코올을 얼마나 넣냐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되는 무수 알코올을 알코올 컵에 그득 가득 넘치기 일보 직전까지 넣습니다. 그리고 불을 붙일 땐 이런 길쭉이 라이터가 편한데요. 길쭉이 라이터로 불을 붙입니다. 붙었나요? 예, 불이 붙었습니다. 예열은 얼마큼 하냐면 가득 넣은 알코올이 삼분의 일쯤 남았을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예열이 되는 동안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콜맨 랜턴에서는 이 손잡이를 베일이라고 표현하며, 어, 요 뚜껑, 뚜껑을 이런 페트로막스 계열 랜턴은 후드라고 표현하지만 콜맨 랜턴은 ventilation 또는 vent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유리는 모든 랜턴이 동일하게 글로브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동영상을 찍어 설명을 드리겠지만 mantle을 처음 태울 때는 굉장히 많은 연기가 나고 이 연기가 사람 몸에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mantle을 붓고 mantle을 태울 때는 꼭 야외에서 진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랜턴의 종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예열 과정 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연료로 구분하는 방법은 등유 랜턴, 휘발유 랜턴, 가스 랜턴이 대표적이지만 보통 랜턴을 구분할 때 그런 용도보다는 밝기로 구분합니다. 아까 설명드린 씨피로 백 씨피, 백오십 씨피, 이백 씨피, 이백오십 씨피, 삼백오십 씨피, 오백 씨피 등등의 랜턴이 있고 그 랜턴에 맞게 mantle을 사용해야 됩니다. mantle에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백오십 씨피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 mantle은 이백오십 씨피 랜턴에 사용하는 mantle이 되겠고, 여기 중국제 시앙카 mantle은 삼백에서 사백 씨피급에 사용하는 mantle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한 피어리스 오백 씨피 mantle은 오백 씨피 mantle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각, 그러니까 사용하는 연료가 아니고 그 밝기에 따라서 랜턴의 규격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열은 충분히 돼야 됩니다. 예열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불을 붙이면 아까 설명드렸듯이 미처 기체화되지 않은 액체 연료가 타면 빨간 불꽃이 일어나고 냄새가 심하게 납니다. 음, 정상적인 등유 랜턴이 불이 붙으면 아무런 냄새 없이 밝기가 충분히 광량이 나옵니다. 아직 예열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대장님들께서 만약에 이 랜턴을 사용하신다면 꼭 랜턴을 아이들이 지나가는 길에 대원들에게 분명히 랜턴이 설치된 장소를 알려주셔야 되고 주의를 촉구하셔야 되고, 랜턴이나 스토브를 뜨는 쪽에 반드시 소화기가 설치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음, 이 랜턴은 확실한 장소, 즉 수평 책상이 흔들리지 않고 고정된 책상이거나 아니면 랜턴 스탠드가 완전히 고정이 된 곳에만 랜턴을 설치하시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예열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제 펌핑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등유 랜턴에서 펌핑을 한 다음에 밸브 휠을 연 게 아니고 밸브 휠을 열었다 닫았고 알코올을 넣고 예열을 한 다음에 밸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펌핑을 하겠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두 바퀴 풀고 가운데 구멍을 막고 펌핑을 시작합니다. 불이 조금씩 나옵니다. 자, 그리고 펌핑이 끝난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반드시 close 상태, 즉 잠가 놓습니다. 그리고 랜턴을 사용하다 보면 어, 밝기가 제대로 나오지 않거나 바람이 불어서 온도가 떨어지거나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즉 노즐이 막힌 경우인데요. 이럴 때는 밸브를 닫았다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닫았다 열거나 열거나 닫거나 한번 움직이면 제너레이터에서 연료를 분사해주는 노즐을 바늘이 한번 청소해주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육삼구 씨 랜턴의 점화를 마쳤고 이제 소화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불을 끄는 방법은 첫 번째 방법, 연료가 다 탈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도 있고요. 두 번째 방법, 밸브를 닫습니다. 불이 완전히 지금 꺼진 것처럼 보이지만 아직 맨틀 안에 잔불이 남아 있습니다. 이 상태로 오 분 정도나 십 분 정도 가만히 놔두시고 그럼 랜턴이 다 식은 다음 반드시 연료마개를 여셔야 됩니다. 아유, 미끄럽네요. 압력이 빠지시는 소리가 들렸나요? 밸브를 열고 그 다음에 휠을 열어놓습니다. 이렇게 하는 작업은 방금 연소 중에 제너레이터 안에 올라왔던 연료가 밸브를 닫으면서 완전히 타지 않고 남아있는 연료를 연료통 아래로 내려보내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굉장히 조심할 일은 등유 랜턴은 이렇게 해도 되지만 휘발유 랜턴은 절대로 절대로 불이 있는 상태에서 연료마개를 여시면 큰일 납니다. 등유 같은 경우에는 압력이 세서 그냥 압력이 빠질 뿐이지만 휘발유 랜턴은 그 압력, 즉 유증기에 불이 붙습니다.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휘발유 랜턴이나 스토브의 경우에는 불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상태에서 밸브를, 연료마개를 여시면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밸브를 잠그고 보관을 하는데 이 랜턴이 햇빛에 노출이 된 경우에 햇빛의 열에 의해서 연료통 안에 압력이 생깁니다. 그런 압력이 생기면 노즐로 기름이 셀 수도 있습니다. 그럼 굉장히 냄새가 심하게 나니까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반드시 연료마개를 여시고 밸브를 열어서 연료를 완전히 아래로 내려보내시고 연료마개를 닫고 밸브를 잠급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직사광선을 피해서 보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열어놓고 있냐면 한 오 분 정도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콜맨 육삼구 씨 점화 소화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